살아가다 보면 잠시 걸음을 멈추고 가슴에 품은 간절한 소원이 피어나는 걸 느끼고 싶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다녀오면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가정의 분위기도 한층 좋아지는 수백 년을 이어온 염원의 공간이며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창원의 3대 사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찾아가고 싶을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주고 직접 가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고요하고 편안한 기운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정병산 아래 1300여 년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우곡사입니다. 예불을 드리는 대웅전 옆에 있는 삼성각에는 치성광 여래를 모시는 칠성탱화와 관세음보살이 계시며 독성탱화와 용왕탱화를 모시고 있습니다. 돌로 축대를 쌓아 높이고 흙과 기와 담장으로 둘러쳐진 산신각은 정면과 측면이 한 칸인 아담한 정각이지만 산신각 안에는 깊은 의미와 간절한 소원, 염원이 고요히 깃들어 있습니다. 창원 시민들이 즐겨 찾는 주요 등산로가 앞뒤로 있어 우곡사를 방문하는 사람보다 등산객들이 더 많이 다녀가는 사찰이기도 하며 지금은 정병산이라 불리고 있지만 전단산으로 더 유명한 산입니다. 우곡사는 약수로도 유명한데 이 약수는 아무리 큰 장마나 가뭄이 있어도 항상 일정한 양이 나오며 수량도 풍부합니다. 맑고 깨끗한 광물이 녹아있는 약용수로 유명해 피부병이나 염증에 효과가 좋다는 소문이 자자해서 창원은 물론 인근의 부산과 양산에서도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햇살이 쏟아지는 우곡사에 머물다 보면 복잡했던 생각들이 하나둘씩 풀려나가고 마음을 어지럽히던 세상의 잡념이 조용히 사라지며 말없이도 위로받고 있습니다. 벼락도 맞고 화재도 겪으며 험난한 세월을 살아낸 500살이 넘은 은행나무와 마음을 담아 소원을 빌면 부부간에 좋은 금실과 행복을 준다는 부부나무도 꼭 한번 보고 오세요. 창원 시민에게 좋은 휴식처가 되고 있는 우곡사와 우곡저수지 둘레길은 같이 다녀오기 좋은 창원 여행지입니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두 번째 사찰은 비음산 천년고찰 불곡사입니다.
불곡사 일주문은 다른 사찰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멋이 있어 놓치지 말고 꼭 보고 가야 하는 호랑이와 거북이의 민화 조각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전소되어 폐사지로 남아있던 절터 주변 길가에서 불상과 무수한 기와 조각이 흩어져 있어 부처골이라고 불렀으며 흙 속에 묻힌 비로자나불을 우담 화상이 발견하여 부처가 골짜기에 있다는 뜻의 불곡사라고 이름 짓고 비로전을 세워 모시게 되었습니다. 불곡사의 석조 비로자나불은 창원 지역의 유일한 보물이자 최초의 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천수경은 천수천안 관자재, 보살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경이 본래 이름인데 줄여서 천수경이라고 부릅니다. 천수는 자비의 광대함을, 천안은 지혜의 원만 자재함을 나타내고 청의 손바닥 하나하나에 눈이 있어 모든 사람의 괴로움을 그 눈으로 보고 손으로 구제하고자 하는 염원을 의미합니다. 인간에게 재물과 재능을 주고 아이들의 수명을 늘려주며 비를 내려 풍년이 들게 해주는 칠성신이 있는 칠성각에는 독성탱화와 산신탱화도 같이 모시고 있습니다. 명부란 사람이 죽은 후에 가게 되는 세계를 상징하고 명부전에는 사후세계의 심판관인 시왕이 봉안되어 있기 때문에 시왕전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세상을 떠난 소중했던 분들의 극락왕생을 기도하는 지장보살이 있는 명부전입니다. 평범한 동네 도심 속 아파트 숲에 불곡사와 등산로가 있어 누구나 쉽게 찾아가고 마음을 내려놓으며 쉬기 좋은 공간입니다. 비음산 불곡사라고 칭하고 있지만 무분별한 개발의 칼질로 그 사이에 주거지가 조성되면서 서로가 끊겨 만약 불곡사가 아니었다면 이 언덕 또한 아파트로 도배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창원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시내버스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이니 바둥거리며 살다가 짧은 휴식이 필요할 때 도심 속 사찰인 불곡사에서 마음의 여유를 가져본다면 후회 없는 방문이 될 것입니다. 공용주차장이 사찰 입구에 있어서 주차 공간까지 넉넉하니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창원특례시와 김해시 사이에 있는 불모산 서북쪽 골짜기에 위치하고 있는 성주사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거리 연등 퍼레이드에서 사용되던 코끼리와 곰은 앞전에 왔을 땐 서로 위치가 바뀌어 있는 모습도 있었는데 지금은 천왕문 앞을 지키고 있습니다.
연등의 의미는 현우경에 나오는 빈자 일등에서 유래되며 가난한 사람이 바치는 하나의 등이라는 뜻으로 물질의 많고 적음보다 정성의 중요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왕이 부처에게 바친 100개의 등은 밤사이에 다 꺼졌으나 가난한 노파가 정성으로 바친 하나의 등은 꺼지지 않았다는 데서 유래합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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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성주사 대웅전에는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구제해준다고 하는데 석가여래는 이 세계의 부처이면서 현세불이고 약사여래는 동방의 부처이면서 과거불이며 아미타여래는 서방의 부처이면서 미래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려한 단청도 없이 수수한 성주사 대웅전의 외관과는 달리 대웅전 내부는 반전의 매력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삼존불과 십육나한상이 봉안되어 있는 영산전입니다. 나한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 깨달음을 얻은 제자이며 중생에게 복을 주고 소원을 이뤄주는 능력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삼성각은 불교의 체계와 한국 고유의 민간신앙인 샤머니즘이 융합된 공간으로 민간의 소망과 염원을 담는 장소이며 개인의 건강, 가족의 안녕, 자녀의 성공 등 현실적인 소망을 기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잠시 멈추고 소란하던 마음마저 고요해지는 순간이 우리에게도 꼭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걱정도 바쁨도 잠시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주는 온기가 하루를 살게 하고 내일을 조금 더 견디게 해줄 수 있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조용히 단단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마음이 모여 다시 웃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임진왜란 때 성주사가 전소된 뒤 절을 다시 중창하려고 목재를 쌓아두었는데 밤사이에 곰이 나타나 목재를 날랐다 하여 웅신사 곰절로도 불리고 있으며 가락국의 시조인 김수로왕의 부인 허왕후의 사촌오빠 장유화상이 머물도록 김수로왕이 창건한 절로서 금절이라고도 합니다. 운명은 전생의 업에 의하여 이미 결정되어 결정된 괴로움은 피할 수 없다고 하지만 지장보살은 이와 같은 정해진 업도 모두 소멸합니다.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소리를 보고 듣고 고통의 소리에 응답하는 자비로운 보살이라 하여 그 소리가 바로 내가 입 밖으로 내는 말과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작은 바람 하나가 조금씩 방향을 바꾸듯 내가 내뱉은 말들이 어느새 나를 좋은 길로 이끌어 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도 긍정의 말을 나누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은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그 어떤 공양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성주사 지장전 외벽을 둘러서 부모님의 은혜를 적어놓은 부모 은중경이 적혀 있어 한 번 더 생각하고 지나갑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오늘 창원의 3대 사찰을 함께 둘러보시고 이번 달에는 마음 가는 한 곳에 조용히 다녀오세요. 잠시 머무는 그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마음에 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